네, 안녕하세요. 테리원석입니다. 자, 영상에 보이시는 건 이거는 아라산 고비마노의 물소 조각입니다. 전 처음에 구름 모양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옆으로 보니까 물소 뿔이랑 머리 보이죠? 바로 고비마노. 그렇다면 여기는 네, 맞습니다. 아라산 고비마노 전문 업체인 여기는 보고앤 아라마노입니다. 아라산 고비마노 줄임말이고요. 얘도 한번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5월과는 다르게 굉장히 많이 신규로 추가된 원석들이 있다는 거. 위쪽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물소고요. 요거는 뭐지? 네, 요거는 전설의 동물 같아요, 여러분들. 맹꽁인가?
삼족두꺼비인가 비유인가?
삼족두꺼비 비유처럼.
잠깐만.
네.
삼족두꺼비 발 3개.
아, 발 3개 삼족두꺼비. 이거는 위에서 봤을 땐 여러분들 전 그건 줄 알았어요. 연꽃 그거. 맞네?
연박.
맞네요. 아. 그리고 여기는 우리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만한 금붕어 조각입니다. 만지면은 느낌이 뭔가 달라요. 분명히 같은 스톤인데도 묘하게 뭔가 다른 느낌입니다. 젤리 만지는 느낌도 드는 것 같으면서도. 그리고 꽃 모양입니다. 꽃 모양 이렇게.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게 볼 때마다 신기한 게 어떻게 이렇게 조각을 하지? 참 그게 놀랐습니다. 이게 이렇게 조각하시는 장인분이 거의 그 현지에 한 분밖에 안 계시다 할 정도로 이 정도의 디테일은 어마어마한 클래스를 자랑하는 중.
안에 원석이 들어있,
그리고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찹쌀떡처럼 생겼지만 고양이 얼굴이 있습니다.
안에 원석이 들어있대. 안에 원석이 들어있대, 신기하다.
점도 있네.
파가지고 먹는 거. 파가지고 파면은 원석이 들어있나 봐.
이렇게 고양이도 있고, 얘는 비유 같아요, 여러분들. 비유 맞네요.
비유.
비유 맞고. 그리고 옆으로 쪽이도 이건 뭐지? 이 색감이 너무 이쁜데?
또 삼족두꺼비.
삼족 두꺼비. 와, 입 벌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 안까지 다 뚫려 있는데요? 그러면 애초에 내부에 이렇게 홈이 있었다는 것 같은데? 우와, 진짜 신기하다. 맙소사. <laughs> 자, 확대해 드릴게요. 와, 귀여워. 아, 되게 귀여워. 밥을 엄청 잘 먹은 것 같아요. 엄청 토실토실한. 와, 내부에 붉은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보입니다. 우와, 겉으로 봤을 땐 몰랐는데 말이죠. 밥 달라고 하네. 아, 손을 이렇게 웅크리고 모으고 있구나. 주인을 보고 있네요. 보니까 얼굴이 하늘을 향해 있으니까. 그리고 요렇게 펜던트들이고요. 그리고 용 조각 카빙도 요렇게 있습니다. 용 조각도 있고, leopard gecko요?
이게 leopard gecko 두 마리.
파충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야, 디테일이 거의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알 속에, 알 내부에 있는 거를 이렇게 보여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오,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부화를 하면은 알을 깨고 이제 이 녀석들이 밖으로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도장도 있고요. 이렇게 도장도 있고, 얘는 색감 되게 이쁘다. 라벤더 색감이다.
음,
라벤더 색감이네요. 아, 토끼입니다. 이거 저희 스텝 헬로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토끼 한 마리가 달토끼네요.
달토.
하늘을 또 이렇게 보고 있는, 귀가 엄청 길다. 그 외로 요거는 이제 박쥐입니다, 여러분들. 와, 조각이, 야, 영상으로도 이렇게 되게 섬세하게 보이잖아요. 실제로 보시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박쥐 옆에는, 야, 이거 독사네요. 머리가 세모난 걸 보니까 이렇게 뱀으로 된, 이게 원래 이게 여러분들 아라산 고비마노 원석 형태거든요. 이거를 윗부분부터 이렇게 깎은 겁니다. 직접. 신기해요. 내부가 어떻게 저렇게 결이 이쁘지?
지금 목련에 고양이가 피었어.
목련의 고양이요?
여기 고양이 피어 있어.
아, 그러네. 오, 오. 고양이입니다, 여러분들. 우와.
비어.
비녀인가요? 야, 이거 조선시대 보면 아시죠, 여러분들? 이걸로 콱, 아, 죄송합니다. 자, 옆으로 가고. 그리고 고비마노 팔찌들인데, 메인 스톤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이쁜 디테일한 조각 카빙이 함께 있습니다. 강아지고요, 푸들이고요, 고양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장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인데, 보시다시피 둥지예요. 둥지 안에 아가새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친구 먼저 볼게요. 얘는 타조인가? 엄청 크네요. 에이, 귀여워. 알껍질이 머리 위에 아직 붙어 있습니다. 아, 귀엽다. 진짜 너무, 너무 귀엽다. 옆에다가 조심스럽게 놓고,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친구는 거의 다 알에서 깨어난 상태예요. 엉덩이가 굉장히 토실토실합니다. 오, 야, 맑다 맑아. 진짜 많네요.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이 아니라 눈 부분에만 이렇게 광택나게끔 작업을 해가지고 보다 더 디테일한 느낌이 있다는 거. 그리고 옆으로 쭉 내려가시면 여기는 이제 팔찌 종류들이고,
그렇지.
어? 새, 아이고. 하, 귀여워. 아, 뭐야 얘는. 으, 귀여워. 와. 아, 이건 진짜 갖고 싶다. 아, 너무 귀엽다. 그죠, 여러분들? 팔찌에 새 한 마리를 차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석도 한번 볼까요? Freeform이네요. Freeform인데 레인보우가, 아이고, 각도를 잘 보여줘야 되는데 촬영하면서는 좀 보기가 어렵단 말이죠. 아, 어쨌든 진짜 이쁜데, 아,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가시면은 요 팔찌들은 저기 있는, 요쪽에 있는 친구들과는 다르게
여기랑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겉을 맨들맨들하게 작업을 해가지고 내부에 있는 색감이 아주 또렷하게 잘 보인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도 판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여기는 와, 너무 이쁘네요. 이거는 내포물이 아주 내포물이 아니지, 고유의 그 색감이지, 고비마노에 되게 이쁘게 보여지네요. 그리고 옆으로 가시면 귀걸이입니다. 귀걸이요.
여기서
그리고 요거는 메인이 토끼입니다. 토끼 조각 보이시죠? 귀 뒤에 윗부분에 두 개 달려있고, 귀는 원래 달려있어야 되지.
테이페이라는 신수.
신수요?
테이페이.
테이페이.
우울증에 좋은 신수.
고양이네요? 아, 여우인가?
여우랑 닮으면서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신수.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거 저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는 얘는 crested gecko입니다. 야, 이거는 느낌이 그거네요. Crested gecko가 비즈 하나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조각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엄청 이쁩니다. 그 옆으로, 어이, 나 이거 처음 봤는데? 우와.
응.
오,
나도 그렇게 예쁜 건 처음 봐.
고양이에요. 고양이가 어떤 주머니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고양이만 얼굴 나온 거랑 그리고 주머니 속에 들어가 있는 게, 와, 완전히 진짜 표현을 잘 해주셨다. 그 외로 진주도 있고, 그 외로 여러 팔찌들도 이건 뭐지?
이거 멋있지?
우와, 도깨비다.
응.
우와, 전체적으로 도깨비 조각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다시 얼굴을 제대로 한번 볼까요? 우와. <laughs> 신기하다. 정말 볼 때마다 신기하네요. 우와 소리밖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얘도 고양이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옆으로 가면 이렇게 알 속에 용들이 잠들고 있는 것 같아요.
손은
용들을 이렇게 표현. 눈 감고 있네요, 보니까. 그죠, 여러분들? 눈 감고 있습니다. 아직 알 속에 깨어나지 않았어요.
얘가 제일 크고.
아, 얘는 곧 있으면 부화할 것 같은데 느낌이? 날개도 있네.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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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뻐. 저는 이상 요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사람 취향이라는 게 다르다 보니까 전 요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와, 멋있다. 동굴 속에서 딱 동굴을 지키고 있는 그 전설의 동물. 그 다음에는 비즈 토끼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옆으로 가면은 고비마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번에 잠깐 한번 등장하고 도저히 안 보이고 요번에는 등장할까 말까 약간 조금 그랬던 게 있네요. 근데 오늘이 행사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내년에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laughs> 가려져 있네. <laughs> 이게 시간을 담은 모래 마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안에 모래가 있어요. 후레쉬 비춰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보거나 아니면 귀에다가 대고 딱딱딱 흔들면은 모래가 움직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안에 모래가 있어요. 정말 궁금하신 분은 이제 망치로 깨셔서 모래를 보셔도 되긴 하는데, 근데 그러기에는 조금 아깝기 때문에 원석으로 수정으로 치면은 그냥 뭐 버블 쿼츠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얘들은 이제 물이랑 물방울이 아니라 반대로 모래가 들어가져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는 랜덤입니다. 구매하신 분들께 선물로 한 개씩 드립니다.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안에 전부 다 원석 들어있습니다. 어떤 원석인지는 나도 몰라요. 아, 궁금하네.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보았어요, 여러분들. 저번과는 정말 다르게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못 봤네요. Rainbow Moonstone 조절링도 있고요. 그리고 rutile quartz, garden quartz도 있고,
수정이 치환된 거.
수정이 치환된, 오, 이거는 어떤 조각이죠?
이거 그냥 물결.
물결. 아, 파도가 치고 있다.
형태대로.
그러네요, 여러분들. 파도가 치고 있는데 모래사장이네요. 이거 갈색 보니까. 오, 요렇게 간략하게 보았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 같은 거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구매 관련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두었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올라가지 않은 상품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다가 마음에 드시는 상품 있으시면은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